제 얼굴만 한데요?
<laughs> 우와, 신입니다, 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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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안녕하세요, 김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요리하는 미남 셰프 이재훈 셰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아, 다시 할래요. 저도 미녀로 한번.
왜요? 아, 미녀로요?
<laughs> 늦었어요?
늦었습니다, 이제.
안녕하세요, 미녀 김나연입니다. 네, 세상에 맛있는 게 너무나 많지만 이 한국인이 좋아하는 음식으로 회를 빼먹을 수가 없잖아요. 아, 셰프님, 회 좋아하세요?
맞아요, 맞아요. 정말 가장 좋아하는 one pick 중에 하나가 이 해산물 요리, 그 중에서도 회 요리예요.
와, 저랑 비슷한 것 같은데 그럼 회 중에 어떤 회 좋아하세요?
가장 손쉽게 구할 수 있는 게 광어하고 뭐 우럭이잖아요. 근데 그 중에 저는 광어를 가장 좋아합니다.
아, 진짜요?
네.
실제로 이 한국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회가 바로 이 광어회래요.
맞아요. 그리고 여름이거나 그럴 때는 사실 이제 생선 회 같은 거 먹으면 잘못 먹으면 또 탈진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같이 날이 또 추워지고 생선회가 가장 또 생각나는 계절이잖아요. 오늘 그래서 이 계절에 어울릴 만한 굉장히 맛있는 겨울의 광어 요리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오, 기대가 되는데요. 사실 광어를 저는 회로만 먹어봤지 요리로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 해봤거든요.
네. 네. 요즘에는 그 양식 광어가 나오면서 광어를 굉장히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데요. 광어를 이 회로만 먹는 것보다 오늘은 제가 유럽 스타일로 특이한 요리 두 가지를 좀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은 또 어렵지도 않고 너무 쉬우니까 또 이재훈 셰프와 그리고 만개의 레시피와 함께라면은 여러분들도 누구나 다 셰프가 될 수 있습니다.
오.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사실 이 회가 맛도 좋고 식감도 쫄깃해서 정말 남녀노소 상관없이 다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 회가 건강에도 좋을까요?
맞아요. 이 회가 이 쫄깃쫄깃한 맛 때문에 굉장히 다들 많이 좋아하시는데 콜라겐하고 엘라스틴 함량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오.
미식가들 사이에서는 또 이제 회는 또 빼놓을 수가 없는데, 그리고 또 거기다가 고단백하고 저지방 또 저칼로리 식품이라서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좋은 식재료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광어를 사러 가야 될 것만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 <laughs> 피부 미용에도 좋고, 그러니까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는 거 아니에요?
네. 이거 영상을 보시면 바로 이제 급발진으로 이제 광어 사러 가시는 거죠, 이제. 거기다 맛도 좋은 거죠.
세상에, 세상에. 오늘 요리를 배워보고 싶은 마음이 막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셰프님, 그럼 첫 번째 요리 어떤 건가요?
가볼까요, 그럼요?
네!
자, 그럼 제가 첫 번째로 만들어 볼 요리는 추운 날씨에 굉장히 잘 어울릴 만한 요리입니다. 레몬 호두 소스를 곁들인 광어 세비체예요.
어머, 어머, 어머. 뭔가 요리명이 굉장히 고급진데요?
고급지고 좀 약간 좀 귀에 착착 감기진 않으실 텐데, 우리는 보통 이 회를 먹을 때 초고추장이라든지 기름장이라든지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자극적으로 <laughs> 그렇게 먹는데, 유럽은 이 생선에다가 보통 이제 올리브유라든지 이런 것들을 뿌려서 먹어요.
쌈장에다가 그 뭐 참기름 넣어가지고 그 돌려서 먹잖아요. <laughs> 오, 진짜요?
약간 느끼할 것 같은데 제가 하는 조리법으로 하면은 전혀 그렇지 않고 굉장히 또 이국적인 느낌이 날 겁니다. 그리고 만들기가 너무 쉬워요.
아, 진짜요?
만들기 너무 쉬워요.
아니, 저는 그 셰프님들께서 다 너무 쉽다 해서 집에서 해보면 어려운 경우가 많더라고요.
왜 다들 이재훈 셰프, 이재훈 셰프 하는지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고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아, 좋습니다.
네, 한번 요리를 시작해 볼 텐데 생선부터 막 집에서 뭐 뜰 거 생각하면은 뭐 머리 아프시고 그러실 텐데 요즘에 이렇게 마트나 품점 같은 데 가면 이렇게 다 있습니다.
네. 어머, 어머. 아, 그러니까 광어가 지금 손질이 되어 있는 거예요?
네, 손질이 다 되어 있고 그리고 새벽 배송으로 또 오는 그 몰도 있고 그러니까
아. 근데 너무 좋네요. 왜냐면은 저는 광어를 사면은 아, 집에서 이거 회를 떠야 되나, <laughs> 이거 어떻게 하나 고민돼서 조금 망설여졌었거든요.
집에서 그렇게 펄떡이는 회를 뜨다가는 완전 주방 다 난리 날 것 같고 요즘엔 이렇게 손질하고 깨끗한 상태로 그리고 뼈까지 다 발려주니까 정말 쉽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
그니까요. 오, 좋습니다.
네, 지금 만지면서도 좀 탱탱하게 느껴지는데 이 광어를 가지고 요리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일단은 세비체를 하기 전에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생선을 손질을 해야 되는데 생선이 보면은 이렇게 이런 날개 부분이 이렇게 있는데 이런 부분은 칼로 자르지 않아도 이렇게 뜯어져요.
네.
이런 부분도 이따가 저희가 다 요리에 다 쓸 수 있으니까 먹기 좋게 좀 썰어 주시고요.
오.
리포터님은 원래 집에서 요리 좀 하세요?
<laughs>
너무 해맑게 웃으셔가지고 요리가
아니, 근데 저는 이렇게 요리 직접 하시잖아요.
네, 네.
근데 그런 분들 보면은 섹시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이제 요리가 완성되면은 지금보다 제 모습이 한 3.5배 정도는 더 괜찮아 보이실 거니까 네, 긴장하셔야 될 겁니다.
아, 그래요? 아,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손질된 광어를 원하시는 대로 뭐 두께 같은 경우는 상관없어요.
약간 비스듬히 써네요.
일자로 쓰셔도 돼요. 쓰는 건 별로 중요하진 않아요.
아,
그러니까 셰프니까 약간 좀 있어 보이려고 약간 이렇게 썰었어요.
있어 보이려고. <laughs>
너무 두꺼운 부분은 일자로 썰다 보면 너무 두꺼울 수 있으니까 약간 옆으로 썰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일자로 썰면 더 두껍게 느껴집니다.
네, 근데 본인의 식감이 나는 좀 물컹물컹거리는 느낌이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 두껍게 쓰셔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하나씩 고급스럽게 집어먹지만 뭐 제 친구들 같은 경우는 네댓 개씩 넘는 친구들도 있으니까 취향에 따라서 썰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그 친구 바로 저고요. <laughs>
<laughs> 이렇게만 이제 썰어주시면 요리의 한 80%가 끝난 거예요.
네. 응? 지금 썰기만 했는데 80%가 끝났다고요?
요리 요알못이어도 요 정도는 다 썰 수 있을 겁니다. 오늘 광어가 되게 좋다라고 느끼는 게 광어가 이제 선도가 좋으면은 칼질을 할 때 이렇게 착착 감긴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실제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이 육안으로 봤을 때 이 좋은 광어를 구별할 수 있을까요?
네. 네. 만져보는 게 더 좋은데 광어가 상태가 좋지 않은 것들은 이렇게 눌렀을 때 살이 튕겨나오지 않고 쑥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겉면이 만졌을 때 이렇게 찰지다는 느낌이 아니고 약간 좀 미끌미끌거리는 느낌. 여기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제가 손 씻었습니다. 자.
오오오.
좀 찰지지 않나요?
오, 그러네요.
그쵸?
약간 그 어렸을 때 요거 타는 거 있잖아요. 요거 콩콩이 타는 것처럼 콩콩콩 손이 이렇게 튀어 올라오는 듯한 느낌인데요?
네. 네. 전체적으로 이 생선을 잡았을 때 손에 탁 찰진 느낌을 딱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 광어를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광어는 이렇게 다 썰어봤고요.
네.
여기에 어울릴 만한 이 세비체 소스를 한번 제가 만들어 볼 거예요. 세비체 소스를 만들 텐데 이 레몬이 아니고 오렌지여도 상관없습니다.
오.
자몽이어도 상관없어요. 라임도 괜찮고 약간 이런 시트러스 계열은 다 괜찮아요.
좀 상큼한 맛을 내는 과일이면 상관이 없겠어요.
맞아요. 즙을 낼 텐데 이렇게 살짝 돌려주면 잘 나오거든요. 이렇게 즙을 살짝 내주고, 그리고 이렇게,
즙을 짜주네요?
네, 이렇게 즙을, 네, 네.
이게 진짜 별거 아닌데 셰프님께서 하니까 너무 있어 보이네요.
그리고 약간 여기 팔을 좀 잡아주시면 이거 짤 때 굉장히 근육이 굉장히 멋있거든요.
<laughs>
이렇게 짜다 보면 굉장히 좀 괜찮아요. 이렇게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 좀 별론가요?
자, 아니, 아니, 아니.
<laughs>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볼 텐데 두 가지가 가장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일단은 이 레몬즙, 자몽이라든지 오렌지라든지 다 괜찮다고 했죠?
레몬즙?
그리고 요거는 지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거든요. 1대2 정도, 1대2 정도 비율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혹시 엑스트라 버진이 집에 없으면 일반 식용유로 해도 상관없는 건가요?
엑스트라 버진하고 식용유의 차이점이 뭐냐면은 올리브를 처음에 이거 짜다 보면은 이 기름이 나오거든요. 기름을 받아가지고 만들어낸 게 이제 엑스트라 버진인데 빵 찍어 먹는 그 올리브유 주잖아요.
맞아요. 네.
그게 이제 엑스트라 버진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샐러드 같은 거에 먹고 불포화 지방산이 적어가지고 요거는 그냥 먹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제 식용유를 그냥 먹진 않죠.
그렇죠.
식용유는 볶거나 가열해서 먹으니까 되도록이면 이 소스 만들 때는 요 엑스트라 버진 살짝 넣어주시는 게 좋을 거예요.
맞아요. 좋습니다. 오늘 집에 갈 때 이 엑스트라 버진 하나 사가지고 가야겠어요.
한국 분들은 엑스트라 버진 1년에 두 번이 생겨요.
설날 추석.
그렇죠. 설날하고 추석에 이렇게 두 번씩 생깁니다.
그럼 좀 기다려봐야겠네요.
네, 한번 기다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 살짝 이렇게 섞어줄게요.
<laughs> 이야, 약간 계란 노른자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이렇게 단맛이 살짝 들어가야 되니까 꿀을 살짝 한 스푼 넣어주고, 스테이크 같은 거 먹을 때 이렇게 올려 먹는 이 식여자인데 요건 없으시면 빼셔도 상관없어요.
올려 먹죠.
요게 들어가면 좀 더 상큼한 맛이 있으니까 살짝 넣어주시고, 그리고 견과류, 호두인데 요것도 없으면은 뭐 아몬드라든지 뭐 땅콩 같은 거 넣으셔도 좋습니다.
네. 집에 한 봉지씩 다 있으실 거예요.
어떤 견과류 다 좋으니까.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저희가 소금하고 후추를 한번 넣어볼게요.
오.
소금하고 후추를 위에서 이렇게, 이렇게,
<laughs> 좋다, 좋다. 어디까지 올라가시는 거죠?
요리를 한 10년 이상 하게 되면은 나라에서 이렇게 1m 이상에서 소금을 뿌려도 되는 라이센스가 나와요.
네.
나와요, 이렇게. 자, 이렇게 소금하고 후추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소스가 완성이에요.
네, 근데 셰프님 여기서 질문 있어요.
네.
이게 많은 분들의 집에는 저게 없거든요. 어느 정도 넣어야 되는 거예요?
한 꼬집 정도 넣었어요.
한 꼬집씩.
한 꼬집 정도.
오케이.
상큼한 맛을 더해주기 위해서 양파를 조금 더 썰어 보겠습니다. 양파는 살짝 다져가지고 넣을게요.
다져서 이 생양파가 계속 씹으면 약간 단맛이 나잖아요.
맞아요. 적양파가 조금 더 단맛이 있어요. 손가락 한 두 마디 정도를 다져가지고 넣어보겠습니다.
네. 어떤가요?
아, 너무 맛있어요.
왜 여기서부터 이렇게 침이 벌써부터 싹 고이는 거죠?
이 오늘 가니쉬로 쓸 이 radish라고 있어요.
네.
이거 빨간 무인데 요건 또 없으시면 이것도 생략하셔도 됩니다. 좀 더 색감이 있으니까 이렇게 얇게 좀 썰어서 써니까 아시겠죠?
아, 이렇게 써니까 알겠네요, 뭔지. 네.
레스토랑 같은 데 보면 샐러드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특별한 맛은 없어요.
<laughs>
그냥 무같이 그냥 청량한 맛을 주는데 저거 약간 물에 좀 담가 놓고 살짝 좀 더 신선하게.
네. 야, 근데 음식 위에 이렇게 허브들이 올려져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근데 그 허브를 항상 떼고 먹거든요? 그거 같이 먹는 건가요?
약간 같이 먹을 수도 있는 허브, 그리고 버려야 되는 허브도 있는데 얇은 이파리 허브 같은 경우는 그냥 드셔도 돼요. 뭐 파슬리라든지 아니면은 뭐 딜이라든지 chervil 이런 거는 그냥 드셔도 되는데 잘 아시는 뭐 로즈마리라든지 뭐 타임 같은 거는 굉장히 좀 억세고 질기거든요.
네. 네.
생선을 굽거나 고기를 구울 때 같이 넣어주시면 그 잡내가 좀 많이 사라지죠. 플레이팅을 한번 해볼 텐데
지금 너무 설레요.
광어를 썰어 놓은 거를 접시에다가 예쁘게 좀 한번 쭉 한번 펼쳐볼게요.
네.
강릉이나 속초에서 그냥 까는 것처럼 똑같이 까시면 돼요. 제가 지금 하면서도 제가 침이 고이고 있어요.
그쵸? 여기 위에 또 맛있는 소스가 올려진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벌써부터 지금 접시에 지금 광어가 싹 찼는데 상큼하고 달콤한 이 레몬 호두 소스, 이거를 광어 위에다 좀 뿌려주세요. 레몬이 들어가게 돼가지고 광어에 살이 닿으면은 더 쫀득해져요.
어머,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laughs>
바닥에 소스가 이렇게 충분히 배이게 이렇게
네. 지금 여기 주위에서 다 이런 거 들리시죠, 지금?
다 들리고 있어가지고.
<laughs>
그리고 지금 제가 이 올릴 허브는 딜이라는 허브인데 해산물 요리, 특히 이런 회 같은 거에 굉장히 잘 어울려요.
와, 하나 딱 올리니까 바로 와인이 생각나는데요?
그러니까 연말이고 연초에는 친구들끼리 집에서 음식 같은 거 먹을 일이 많을 텐데 이렇게 지금 회 사갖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요리해 먹을 수 있으니까 무심한 듯 느낌 해주고,
<gasps> 아, 그냥 무심한 듯 툭툭툭. <laughs> 와, 이거 좋다.
radish도 너무 많이 말고 한 세네 개 정도만 올릴까요?
무심한 듯 툭, 툭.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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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그 다음에 제가 만개 레시피를 위해서 제 레스토랑에서 허브꽃이 있는데 몇 개를 갖고 왔어요.
네. <gasps> 어머, 어머, 어머.
좀 더 예쁜 완성도를 내기 위해서. 요즘 이런 꽃들도 조리용 꽃인데 그 인터넷으로 다 주문이 가능합니다.
<gasps> 어머.
별 모양의 꽃들도 이렇게 올려주면 굉장히 이제 연말 느낌이 나는, 가장 중요한 게 여기다가 이제 오렌지라든지 뭐 과육 같은 걸 더 넣어줘도 되는데, 아까 이 껍질 있잖아요.
네. 네.
이 깨끗이 씻은 레몬 껍질을 한 번 더 이렇게 뿌려주세요. 사실 이제 레몬의 향이라든지 맛은 이 껍질이 더 많이 갖고 있거든요. 이렇게 살짝 한번 뿌려주시면 가장 신선하고 맛있는 광어 세비체 요리 완성됐습니다.
너무 이쁘다. 야하!
와, 저 진짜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작품이 완성된 듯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요리가 완성되면 초반보다 3.5배 정도가 더 잘생겨 보일 거라고.
와, 지금 약간 눈부셔요, 지금.
<laughs>
<laughs> 근데 셰프님 잠깐 비켜주시면 제가 좀 먹고 싶거든요.
그런 것들 또 SNS에 또 저장하셔야 되니까.
<laughs> 아, 그럼, 자, 요거는 찍어야 됩니다, 여러분. 자자자. 셰프님 잠시만 이쪽으로.
아, 예, 예. 아, 죄송합니다.
네, 네, 이쪽으로. 아, 네, 됐습니다. 아우, 됐다. 아, 만족스러워요.
먹기가 참 힘들어요. 그죠?
네, 제가 또 샵, 뭐 광어 세비체, 샵, 뭐, 요 정도쯤이야. 뭐, 요 정도로 한번 올려보고 싶은데, 어떻게 제가 만든 척 좀 해도 되나요?
아, 물론이죠.
그러면 어떻게?
일단 한번 먹어보도록 할까요?
아, 네. 진짜 요거는 눈으로 먼저 먹어야 된다라는 표현이 딱 맞는 요리인 것 같아요. 자, 꿀꺽. 아, 됐습니다. <laughs> 자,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젓가락질 잘 못하시는구나.
네, 죄송합니다. 어렸을 때 많이 혼났어요. 젓가락질 잘해야만 광어 먹나요? <laughs> 네.
그 눈으로 한번 꿀꺽.
꿀꺽. 광어가 엄청 쫄깃한 건 다들 아시잖아요. 상큼하면서도 식감이 진짜 다채로워요.
화이트 와인 같은 거랑 한 잔 마시면은 그날은 뭐 거의 뭐 파티죠, 파티.
아, 난리 나죠.
아.
와, 뭐 이렇게 손님 오실 때 대접하는 요리로도 와, 너무 훌륭할 것 같아요. 셰프님, 그럼 두 번째 요리는 어떤 건가요?
두 번째는 요즘에 홈파티라든지 홈술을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이 요리 하나 딱 나갖고 가면 아, 완전히 정말 인싸 될 수 있는 요리입니다.
오!
종이로 감싸고 온 광어 요리인데 진짜 정말 정말 비주얼 그리고 맛도 정말 맛있는 요리입니다.
요리명 자체가 너무 센스가 느껴지는 게 종이로 감싸군 이런 표현이 여운이 남으면서도 기대가 되네요.
네. 이탈리아에서는 카르토치오라고 하고 유럽에서는 또 빠삐오드라고 해요.
오. 아.
종이로 감싸가지고 정말 이렇게 맛있게 광어를 만들어낼 수 있구나 라는 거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만들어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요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네, let's go!
제가 종이로 감싸야 된다고 했으니까 감쌀 종이가 좀 필요하겠죠?
오, 종이 호일이네요?
네, 종이 호일이고 세 장이 필요하고 생선도 올릴 거고 뭐 감자 앞에 있는 재료들을 올릴 건데 한 장은 자칫하다가 또 찢어질 수 있으니까 두 장을 좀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네.
일단은 감자 오늘 굉장히 크네요.
<laughs> 아유, 왕감자가 왔어요.
제 얼굴만 한데요.
<laughs> 아, 안 가려져요.
가려지나요, 전부? 안 가려져요?
<laughs> 오, 얇게 써네요.
이렇게. 너무 두꺼우면은 감자가 또 안 익을 수 있으니까 이 정도 감자 썰어서 준비하고 아스파라거스도 이렇게 먼저 좀 껍질을 살짝 좀 벗겨주시고, 이 껍질에 섬유질이 좀 많아요.
이렇게 벗기는 이유가 있을까요? 아.
섬유질이 많다는 거는 약간 좀 질기거든요. 이렇게 껍질은 살짝 벗겨내 주시면 좋다라는 거. 두 개만 쓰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좀 두께감이 있는 것들은 이 끝에 부분은 약간 좀 질깁니다. 그래서 칼집을 이렇게 살짝 넣어보면 잘 안 들어가요, 끝에는.
아.
그런데 어느 순간 쑥 들어가는 부분이 있거든요.
오.
이 부분은 버려주시면 돼요.
와.
이렇게 이제 먹기 좋게 살짝 이렇게 좀 썰어주고, 그리고 이제 방울토마토 반 정도 잘라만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방울토마토.
이렇게 반으로 좀 잘라주시고, 여기까지 괜찮죠?
여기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쉬워요.
이 레몬 이거 이렇게 가능하시겠어요?
아, 레몬. 여기까지 예, 가능합니다.
가능하면은 요거 가능하면 오늘 요리 끝났다고 보면 돼요.
벌써요. 그럼 몇 퍼센트 정도 진행이 된 건가요?
벌써 지금 82.125% 정도가 지금 125%, 나머지 한 5% 정도는 이 새우를 까는데, 껍질은 뭐 벗겨도 되고 안 벗겨도 되는데 한번 살짝 벗겨 볼게요.
아, 82.125%.
요거 대신 뭐 바지락이라든지 뭐 아니면은 홍합이라든지 원하는 해산물 다 넣으셔도 됩니다.
본인이 좋아하는 그런 조개류라든지 좀 해산물 넣으면 좀 더 취향에 맞게끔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냥 맛있는 종이 보따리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우, 행복하네요.
그렇죠?
아, 그 보따리 받고 싶네요.
광어만 살짝 좀 종이에 들어갈 만큼 좀 썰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좀 썰고, 이렇게 썰고, 요 정도만 해도, 요 정도만 돼요.
아, 반절 정도? 와, 진짜 광어가 큼직큼직하고 도톰해요.
아, 오늘 정말 광어를 잘 준비했어요. 자, 이제 어떻게 조립을 하느냐.
네.
제일 먼저 감자를 두 겹을 깐 종이 호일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줍니다. 여기까지 가능하시죠?
아, 가능하죠, 가능하죠.
가능하죠? 올리브유 살짝 좀 뿌려주시고,
올리브유. 네.
여기다가 소금하고 후추 전체적으로 감자 위에다 살짝 좀 뿌려주세요.
오.
감자에 약간 좀 간이 밴다 싶을 정도로 이렇게 뿌려주시고, 그리고 요 치즈를 쓸 건데, 요 치즈는 그라나 파다노 치즈라고 해서 소위 말하는 그냥 파마산 치즈 덩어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리를 할 때 소금이 들어가면은 짠맛이고, 요 치즈가 들어가면은 여러분 감칠맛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감칠맛, 감칠맛, 감칠맛
감칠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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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칠맛 쏙 들어갔습니다.
썩 들어갔죠?
아, 네.
여기다가 주인공 광어를 딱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아우, 광어! 많이 넣어주세요.
이렇게 딱 들어갔고, 똑같이 올리브유, 소금 전체적으로 딱 뿌려주고, 후추.
네, 올리브유. 와.
이 치즈가 없으시다고 하시면은 갈아져 있는 거 쓰셔도 됩니다.
네.
또 없으시면은 또 삭제하셔도 돼요.
오. 치즈도 삭제해도 되나요?
네, 근데 들어가는 게 훨씬 더 풍미가 좋으니까.
오. 그럼요. 여러분 투자하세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 저한테 얘기하실 때 허브 중에 먹지 않아야 되는 허브 있냐고 물어보셨잖아요.
네. 네, 맞아요.
타임이라는 허브인데 요거는 보통 굽거나 아니면은 조리 시에 향을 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먹는 건 아니고 집에서 고등어 구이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조개구이 같은 거 구울 때 마지막에 넣으시면 굉장히 신선함을 더해줍니다.
아.
여기다가 이렇게 타임을 이렇게 올려주세요.
아.
이 광어 위에다가 썰어놓은 레몬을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저는 사실 광어 요리라 그래서 오늘 무슨 광어 회 뜨는 방법이나 광어 손질법 이런 거를 배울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네.
근데 오늘 무슨 쿠킹 클래스에서 요리를 배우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아우.
여기다가 이제 본인이 원하는 취향에 따라 가지고 이런 토마토라든지 이런 거 다 올려주시면 돼요.
아! 색감 추가.
깜추가 대하까지 이렇게.
네. <laughs> 아, 그냥 이거 진짜 보따리네요?
맛있는 보따리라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다가 다시 한번 올리브유, 소금하고 후추 한 번씩만 더.
<laughs> 올리브유, 소금 후추.
그리고
소금, 소금, 소금. 치즈, 이거, 와, 이거 맛있는 거 위에 맛있는 거 위에 맛있는 거 위에 맛있는 거.
그렇죠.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겠는데요?
맛이 없으면은 신고하세요. 이걸 쌀 거거든요. 마지막 한 장으로 위에 덮어준 다음에 이거를 잘 말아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끝에서부터 이렇게 잘 접어가지고 이렇게 말아주시면 돼요.
아, 약간 그 종이 그릇을 만드는 느낌이네요.
그렇죠.
동그랗게. 이따 보자.
오븐에서 제가 한번 구워낼 거거든요.
오.
이렇게 구우셔도 되는데 호치키스를 이렇게 눌러주면 그렇게 되면 이제 맛있는 것들이 오븐 안에서 빠져나가지 않고 계속 구워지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제 치즈향, 허브향, 올리브향이 이 안에 가득 남게 됩니다.
안에서 완전 파티네요, 파티예요.
파티죠.
예. 그리고 이거 몇 분 정도 오븐에 구워야 되는 거예요?
한 250도에서 한 15분 정도 구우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오븐이 없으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넓은 팬에다가 접시 같은 거 하나 올리시고 뚜껑 덮어가지고 한 10분, 15분 정도 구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이렇게만 완성하면 요리 자체는 15분만 기다리면 되니까 금방 되네요.
그렇죠? 이렇게 만들어 놓고 홈파티 하기 전에 좀 기다렸다가 친구 오기 한 20분 전에 오븐에 넣었다가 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됐는데 요걸 이제 오븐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와, UFO 같아요.
UFO 같죠?
네.
일단은 코를 갖다 댈 준비를 좀 하고 계세요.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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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와, 하나씩 열리는데 너무 설레이는데요?
여긴 지중해, 여긴 유럽.
와. 진짜 제 앞에 이렇게 바다가 그냥 쫙 펼쳐져 있는 것 같고 빨간색 드레스를 입고 와인 한 개와 같이.
<laughs> 연말이나 연초에 이런 맛있는 보자기를 하나 받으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그죠?
말할 필요도 없죠. 먹어봐도.
아, 물론이죠. 이제 시식을 해야죠.
아, 그죠. 꿀꺽, 꿀꺽. 먹어봐도 되나요?
아, 그럼요. 이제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광어부터 한번.
이 허브향이 하고 레몬향이 배인.
와, 이렇게 도톰하게 제가 먹어도 되나요?
아, 그럼요. 저도
우와, 진짜. 맛있는 거 먹으면 왜 이렇게 화가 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세상에 부드러울 수가 있나요?
부드럽고 너무 담백하죠. 해산물에서 나오는 육수하고 이 야채에서 나오는 국물들이 이렇게 다 바닥에 이렇게 좀 고이거든요. 빵 같은 거 살짝 찍어가지고 드시면 와, 진짜 정말 그거는 끝이에요. 그 감칠맛 폭발이에요, 정말.
아.
이렇게 요리를 연말이나 연초에 해주면은 기분 안 좋았던 거를 다 잊고 정말 희망찬 2022년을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맞아요. 아, 잠깐만요. 와, 이제 거의 저한테 신입니다, 신. 와, 재료만 넣고 오븐에 넣기만 하면 되니까. 피디님, 이 레시피 다 적어주셔야 돼요. 제가 집 가서 꼭 해봐야 되거든요. 네, 오늘 이재훈 셰프님과 다양한 광어 요리를 보여드렸는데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네! 네!
<laughs> 네.
즐거웠어요! 즐거웠어요! 네. 정말 양식 광어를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것과 또 이렇게 광어를 가지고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셰프님, 오늘 만든 이 요리가 아니더라도 이 양식 광어를 가지고 집에서 다른 생선들처럼 요리를 쉽게 할 수 있는 거죠?
아, 물론이죠. 양식 광어가 주는 이 쫄깃한 식감하고 이 담백함을 떠올리면서 여러분 다양한 요리 여러 번 시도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 광어 요리 정말 많이 해보시고 시식 후기도 댓글로 꼭 좀 많이 남겨주세요.
사실 우리가 이렇게 광어를 쉽게 접할 수 있는 거는 국내 광어를 양식하시는 분들의 그 노력이 아닐까 싶은데요. 앞으로도 한국 광어 양식 산업 발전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자, 오늘 광어 요리 다양하게 알려주신 셰프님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도 오늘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